세계 육상연맹이 인정하는 골드라벨로 승격한 2023 대구국제마라톤대회가 이제 한 달 반가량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세계 정상급 엘리트 선수들이 참가하고 코로나19 시대를 거치며 사라졌던 동호인들의 대면 대회도 부활해 마스터즈 부문의 참가 열기가 뜨겁다고 하는데요. 주최 측은 일반 참가자들의 대회 첫 조기 마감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석원 기자입니다.
2020년 코로나19 발생 이후 비대면으로 대회를 이어온 대구국제마라톤. 지난해 방역 상황이 나아지며 세계 각국에서 엘리트 선수들이 참가해 대구 스타디움 인근을 달리더니 드디어 2023년 정상 개최를 예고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대회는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문화체육관광부 선정 K컬처 관광 이벤트 100선에 들었습니다. 뜨거워진 관심만큼 대구시의 기대도 큽니다.
예년에 비해서 지금 10배 속도로 지금 참가 신청이 되고 있는데 한 목표 대비 한 50% 정도입니다. 저희 예상하는 바로는 한 2월 말경이면 조기 마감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는 3월 10일까지 15,000명을 모집하는데 참가자가 이미 절반을 넘어 대회 첫 조기 마감도 기대됩니다.
저는 1월 중순쯤에 신청을 했고 아무래도 이제 오랜만에 대면 이제 그 대회로 진행되는 만큼 그 일은 그냥 좀 설레는 마음을 갖고 좀 빨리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돌아온 대면 대회. 육상 도시의 위상만큼 전국 러너들이 대구로 모이고 있습니다.
도심 속에서 시민들과 함께 달리게 되면서 완전한 코로나를 극복한 대구 시민들의 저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대구 도심으로 돌아온 2023 대구국제마라톤 대회는 4월 첫째 주 일요일 이곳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에서 시작됩니다. MBC 뉴스 서건입니다.